Welcome back 클래식 모터즈. 오늘 소개할 차량은 정말 독특한 괴수 같은 트럭입니다. 바로 2026 인터내셔널 CXT 픽업입니다. 이 차는 흔한 트럭이 아닙니다. 공장 제작 street legal, factory built, street legal, 괴물로서 상용 트럭의 강력한 파워와 고급스러운 마감이 공존하는 모델입니다. 먼저 외부부터 살펴볼까요? CXT는 인터내셔널 7300 중형 트럭용 강력한 섀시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길이는 약 21.5피트, 약 6.6m, 너비는 8.5피트, 약 2.6m, 지붕 높이는 무려 9피트, 약 2.7m에 달해 도로 위에서는 시선을 뗄 수 없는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일반 차량보다 훨씬 높아서 운전석에 오르려면 강철 계단을 밟고 올라가야 할 정도죠. 외관은 단지 웅장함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광택 알루미늄 휠에 거대한 굿이어 타이어, 수직 배기 스택, 안개등, 에어혼, 열선 미러, keyless entry 등 상용 트럭 요소들을 다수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럼 실내는 어떨까요? 산업용 외관과 달리 실내는 럭셔리한 롤링 스위트입니다. 가죽 시트, 원목 trim, 두툼한 카페트, 필요에 따라 침대로 변형 가능한 뒷좌석이 있고요. 옵션으로 DVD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후방 카메라, 알파인 XM 오디오, 고급 센터 콘솔 등을 장착할 수 있어 에스컬레이드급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또한 타협이 없습니다. 7.6리터 DT 466 inline 6 터보 디젤 엔진이 5단 앨리슨 2500 XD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강력한 성능을 뿜어냅니다. 출력은 약 220마력에 불과하지만 토크는 무려 540파운드 FT에 이르러 무거운 하중을 끌기에 적합합니다. 견인 능력은 무려 20톤, 총 중량 GVWR은 거의 26,000파운드에 달합니다. 운전 느낌은 어떨까요? 엄청난 크기에도 운전 자체는 의외로 수월합니다. 높은 시야 덕분에 시인성이 좋고 조향도 잘 잡힌다고 합니다. 다만 공기 서스펜션 시트 덕분에 승차감은 좋지만 적재량이 적을 경우 도로 요철에서 뒤쪽이 흔들리는 느낌이 난다고 합니다. 에어 브레이크는 마른 도로에서는 잘 작동하지만 젖거나 눈 쌓인 도로에서는 조금 갑작스럽게 붙는 느낌이 있을 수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가격은 어떨까요? 신차 가격은 옵션에 따라 약 93,000달러부터 시작해서 11만 달러 이상으로 치솟기도 했습니다. 일반적인 트럭 사용자를 넘어 진정 이 차를 원하는 한정된 구매층만이 선택할 수 있는 모델이지요.
정리하자면 2026 international CXT는 웅장함과 럭셔리, 그리고 강력한 견인력을 모두 갖춘 타협 없는 괴수 같은 트럭입니다. 일상 통근용이 아닌 무거운 것을 끌고 싶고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내고 싶으며 스타일을 잃고 싶지 않은 이들을 위한 차량입니다.